아, 네. 십 강의 삼 번이네요. 그죠? 십 강의 삼 번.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to say가 이제 말하다라면, 네, 말할 필요도 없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네. 말할 필요도 없이. 없이. 자, 예술가라고 하는 거는, 어, 예술가라고 하는 것은 clarify 합니다. 네, clarify는 명료하게 합니다. 어. 명료하게 할지도 몰라요. 네, 그 사람의 감정을 말입니다. 자, 뭐 하냐면, 네, just는 뭐 괄호 정도라 생각하시고, 여기 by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되겠죠. 네, 뭐뭐 함으로써. 인데, 예, 자, 그것들에 대해서, 네, focus on입니다. 그것들에 대해 집중함으로써. 여기 보시면 감정들이 지금 복수입니다. 복수. 단수가 아니라, 그죠? 네. 여기 복수예요. 네, 복수기 때문에 단수 이수로 받으시면 여기는 안 되겠죠. 어, 안 됩니다. 이게 되어버렸네. 캡스. 어. 이거 안 돼요. 그것들에 대해서, 네, 정신적으로 집중함으로써 감정을 명료하게 합니다. 네, 예술가란 그런 거죠. 자기가 갖고 있는 사상이라든가, 그죠? 생각, 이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 그림이나 뭐 조각, 기타 등등의 방식으로, 네, 표현하는 게 바로 예술가 아니겠습니까? 그죠? 네, 말할 필요도 없다. 이런 얘기죠. 자, 넘어가 볼게요. 짠, 이렇게 됩니다. 자, that is 하면 즉, 이렇게 됩니다. 즉. 됐고. 자, at least 역시 괄호예요. 괄호. 네. 자, 적어도, 어, 적어도, 어, 뭐뭐 하다 이런 표현인데, 네, conceive란 단어는 imagine과 같죠, 그죠? 이거는 상상할 수 있는, 네. 네. controversial 하면은 요건 뭔가 논란이 되거나 이제 논쟁의 여지가 있는 거죠, 그죠? 네. 과연 that 이하의 내용이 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가? 아니면 논란이 될 만한 부분인가? 자, 이런 거죠, 그죠? 네, get 다음에 이런 형용사 표현이 나오면 어떤 상태가 되다 인데 clear on까지 해서요. 네. 네, 명료해지다. 이런 표현입니다. 됐습니까? 자, 어떤 사람이 명료해질 수 있다는 것. 그죠? 그 누군가의 그 감정적인 어떤 그런 상태에 대해서 명료해질 수 있다는 거죠. 단순히, 네, 단순히 by ing, 그거에 대해 생각함으로써. 이렇게 되겠죠?
생각함으로써. 자, 그래서 어, 뭐 예술가가 이제 꼭 뭐 이제 미술 쪽이나 그쪽이 아니라 뭐 음악가라든가 뭐 시인 이런 쪽으로 조금 범위를 넓혀봤을 때도요, 그죠? 세상에 언어는 정말 많은데 내 생각을 어떻게, 내 감정을 어떻게 표현할 건가, 그죠? 머릿속에서 자꾸 걸러가지고 최고로 잘 나타낼 수 있는 표현을 어, 옮기는 게 바로 예술의 행위 아니겠습니까? 그런 정도는 충분히 상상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네. A의 정답은 conceivable입니다. 네, 이게 논란이 되진 않겠죠, 그죠? <laughs> 네. 말할 필요도 없다고 했습니다. 말할 필요도. 됐니? 네. 자, 정리가 되셨다면 또 한번 가볼게요. 자, 그리고 그 감정은 그 우리 예술가가 그 생각했던 그 감정, 그죠? 네, 그것은 be 피피 되어질 것이다. 이렇게 되네요. 네, 요렇게 되어지지는 않고 이렇게 되는데요. 예술가가 감정을 이렇게 하는 것이고 감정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수동태로 표현했어요. 자, 명료화, 네, clarified. 명료화 되어질 것이지만, 네, 그것이 바로 생각했다고 해서 곧바로 또, 자, 외부화 되지는 않을 겁니다. 네, 구체화 되지는 않을 거다. 구체화를 되려면 그림으로 보여주거나 조각으로 나타내거나 시나 소설로 나타내야 그게 이제 외부화 구체화가 되어지는 것이죠. 어. 이해 갔니? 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한번 가볼게요. 하지만, 네. 하지만. 자, 여기서 이제 필자가 질문을 던집니다. 네, 요것이 이제 주어죠, 주어. 네, an artwork가. 그 예술 작품이, 어, 예술 작품이. 과연 예술 작품이 존재할 수 있겠는가? 완전히. 여기는 괄호예요. So to speak. 네. 중간에 그냥 끼워 넣었죠. 얘는 빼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거죠. 자, 말하자면, 네. 그 누군가의 그 머릿속에서, 머리 안에서만 완전히 존재한다는 것이 could 가능하겠는가 이런 뜻이죠. 그죠? 자, 좋습니다. 물론 머리 안에서만 이제 평소 이렇게 평생 간직하다가 이 세상의 삶을 끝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사람의 직업이 예술가라면 어떤 수단이나 경로를 통해서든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정신세계를 나타내려 할 것입니다. 그게 예술가라는 거죠. 어, 이해 가셨죠? 네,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이것은, 자, 이때 appear은 seem과 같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죠? seem.
음. 뭐뭐인 듯 보일 것이다. 네, 이것은 그 위반하고 있는 듯 보일 것입니다. 위반. 어긴다 이거죠? 네. 자, 우리가 갖고 있는 그 보통의 그 예술에 대한 이해를 위반하는 것이라 여겨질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어, 여겨질 겁니다. 자, which. 자, 예술이란, 우리가 아는 예술이란 어떤 거예요? 어, 이런 거죠. A를 B라고 여기는 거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술에 대한 이해는 이런 겁니다. 자, 예술을 B라고 간주하다. 네. 어떤 공공의, 공적의, 그죠? 그런 공개적인 일로 우리는 간주를 하죠. 그죠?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숱한 그 예술가들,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든가, 어, 반 고흐라든가, 그죠? 뭉크라든가, 절규라는 그림 다들 보셨잖아요. 그죠? 이 사람이 그러한 상상력이나 세상에 대한 시각을 자기들 머리에서만 갖고 있었다면, 오늘날 우리는 이분들에 대해서 알고 있지 못하겠죠. 그죠? 네. 머릿속에 있는 걸 꺼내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이해가셨죠? 네. 예술가라는 직업을 망각하는 겁니다. 머리에만 갖고 있다면. 됐니? 됐죠? 약간 구조가 좀 어려울 수 있겠네요. 자, 그치만 봅시다. 요거는 이제 어법이 아니라 어휘니까요. 네. consistent 하면은, 네, 일치하는, 그죠? 어, 일치하는 것이고, 앞에는 이제 부정의 접두 in이 붙었으니까 일치하지 않는 게 되겠네요. 자, 한번 봅시다. 자, 또한 그것은 작가가 머릿속에만 자기 생각을 갖고 있는 거, 그죠? 그것은 또한, 네, 뭐뭐인 듯 합니다. 어, 뭐뭐인 듯해요. 뭐인 듯 하냐면, 자, 개념. 그 표현이라는 그 개념과 뭐뭐인 듯 하는데, 답부터 말씀드리면 이거는, 네, 작가가, 그 예술가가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머릿속에만 갖고 있고, 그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네, rest on, 네, 밑줄 하시고. rest on은 원래는 이제 쉬다, 휴식을 취하다 이런 뜻인데, 요거는 이제 based on과 비슷합니다. 뭐뭐에 기초하다. 여기를 형광펜 하시면 돼요. 자고로 예술가란 다음과 같은 생각에, 생각에 fundamentally, 네, 기본적으로 기초하는데, 자, 어떤 생각에 기초하느냐? Something inside입니다. 안에 있는 어떤 것을 being brought, 안에 있는 어떤 것이 가져와지는, 자, 근데 어디로? 바깥으로 말입니다.
이해가시죠? 거꾸로 해석하면 바깥으로 가져와지는 겁니다. 안에 있는 어떤 것이. 그쵸? 네. 작가의 상상 속에 머물러 있던 것을 여러 가지 수단을 통해서 바깥으로 가져오는 것. 그게 예술이라는 거죠. 어. 기초적으로 우리는, 아, 기본적으로 여기에 기초하는 건데, 그거와 일치하지 않게 되죠. 자기 생각을 꺼내지 않는다면. 이해가시죠? 네. 다만 이게 이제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자, 전치사인데, 그 생각이 어떤 거냐? 자, 우리가 안에 있는 걸 바깥으로 가져오는 것이고, 어, 얘 입장에서는 예술가에 의해 가져와 지는 건데, 그러면 수동으로 해야 하나, 해야 하나, 앞에 있는 것이 전치사이므로 be 피피가 아니라 being 피피가 된 것입니다. being 피피. 이해하시죠? 네. 자, 이런 겁니다. 네. 자, 내려가 볼게요, 여러분들. 아이쿠, 어, 좀 많이 내려가야겠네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 조금 문장이 길고 말이죠. 까딱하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 일단 네모 먼저 한번 할게요. 네모 먼저. 다음 요렇게 가로 한번 해주시고, 네. 됐나요, 여러분? 네. 여기는 이제 이게 길게 나열돼서 좀 더, 조금 더 길어진 거고요. 그죠? 자, 이 that을 우리가 하나의 접속사라고 생각합시다가 아니라 진짜 접속사죠. 그죠? <laughs> 네. 접속사가 나오면 그 접속사에 해당하는 주어와 동사가 등장해 줘야겠죠. 그죠? 동사. 다만 여기가 이제 수동태로 표현이 되어진 것이고, 뭐에 의해, 어떤 수단에 의해 그렇게 secured 되느냐를 길게 늘어뜨리느라 문장이 좀 길어졌네요. 그죠? 일 차적인 원인은 프로세스가 뭔지 부연 설명하느라, 두 번째는 그 수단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길게 설명하느라 길어졌을 뿐입니다. 어, 아시겠죠? 네. 가볼게요. 자, in order to 하면 뭐뭐 하기 위해. 그죠? 네. 자, 또 따라서, 따라서 말입니다. 네. 따라서 블락, 막기 위해, 네, 차단하기 위해서죠. 그죠? 뭘 차단하느냐? 어떤 사례들, 사례들. 완전히 정신적인, 네, 완전히 정신적인 그런 작품의 사례들을 막기 위해. 정신적인 작품의 사례란 뭐냐? 작가나 예술가가 머릿속에서만 생각하고 완전히 정신적이기만 해요. 세상에 꺼내놓지 않아. 그러면 이 사람은 예술가라 알 수 없지. 그냥 생각만 하는 사상가죠. 사상가. 생각만 하는. 어. 이해가시죠? 네, 그런 사례를 막기 위해, 막기 위해. 자, 표현, theorist니까 이론가가, 이론가는, 표현 이론가는, 자, 어떻게 해야 된다? 표현을 해서 뭐뭐 하는 사람은 should add, 더 해야 한다. 생각만 해서는 절대 안 되고요.
아, 표현 이론가니까 요거는 예술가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봅시다. 뭐를 확실하게 더 해야 되냐면, 자, 과정이, 자, 근데 of 뭐의 과정이냐면 clarification, 이번에는 명사화 했네요. 그죠? 네. 명료화, 어, 어, 명료함과 transmission이니까 전달이죠? 전달. 이렇게 되겠죠? 감정에. 내가 이 세상에 대한 어떤 시각을 갖고 있어요. 또는 내가 이 순간 어떤 느껴지는 감정이 있어. 그걸 독자가 알아보기 쉽게 명료하게, 네, 명료하게 간추려가지고 독자한테 전달을 해줘야겠죠? 전달이 중요한 거지, 그죠? 네. 전달을 하는 그 과정이 뭐 되어져야 한다? 보장되어야 한다 이거죠, 그죠? 보장되어야 함을 반드시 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해가시죠? 네, 더해야 합니다. 자, 근데 다음과 같은, 밑에 mean은 수단이죠, 그죠? 다음과 같은 수단에 의해서 말이죠. 뭐 선이라든가 미술 쪽이죠, 그죠? 또 형태나, 그죠? 형태. 형태도 미술 쪽이라 할 수 있겠네요. 뭐 색, 어, 뭐 조각, 뭐 소리, 음악가, 그죠? 어떤 행동, 이런 것들. 그리고 또는 언어, 그죠? 뭐 시인이라든가 뭐 이런 분들이라면. 되셨나요, 여러분들? 네. 자, 그러면 네. 예술 작품이란 공개적으로 접근 가능해야 한다는 것이 거절되어야 하는 게 아니라 개런티, 보장되어야 하겠죠. 그죠? 어, 답은 개런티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보장합니다. 위에서 말한 저 내용들은 뭘 보장하느냐? 작품은 네, 네. 작품이, 자, 이거 괄호 한번 해볼까요? 어, 어, 어. 어, principle 하면 이게 원칙이죠? 그래서 in principle 하면 원칙적으로, 어, 작품이 적어도 원칙적으로는 로는 네, 공개적으로 accessible 접근, 네, 접근 가능해야 한다는 것을 보장해 줍니다. 됐죠? 네, 이 하이픈은 즉, 즉 하고 요 that만으로 설명이 될 텐데 즉 하고 부연 설명 한번 더 해주는 겁니다. 네. 자, it is, 네, embodied, 네, 구체화된다는 걸 보장해 주죠.
자, 뭐 안에서 구체화되느냐? 자, 몇몇 어, 공개적으로 접근 가능한, 으로 접근 가능한, 네, medium이 매개체입니다. 음, 매개체에서 그림이 되었건, 조각이 되었건, 음악이 되었건, 그죠? 선율, 뭐가 되었건, 이런 방식을 통해서 네, 구체화되어진다는 걸 보장한다는 겁니다. 네, 좀 이해 가셨습니까, 여러분? 네.